네, 지금 뉴스에 뭐 국내 국민들에 대한 부작용 사례도 잘 안 나오지만 그 외국인들에 대한 부작용도 굉장히 심각한데 잘 공유가 안 되는 것 같아서 이 주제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노마스크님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네. 그 노마스크님은 태국어를 좀 하시죠?
네네네.
네네. 그 지금 뉴스에 뭐 이렇게 외국인들이 주사를 맞고 부작용 겪고 있는 거에 대해서 전혀 안 나오는데 이런 분들이 많으시다고요?
네, 뭐 태국인뿐만 아니라 베트남 사람도 마찬가지고 지금 외국인들이 불법적으로 지금 국내에서 체류하고는 있다고 하지만
네. 네네.
예, 사실상 지금 대한민국의 가장 필요한 일들을 하고 있거든요. 어떻게 됐건.
예, 예.
근데 그런 사람들한테 또 찾아가서 백신을 권유를 하고 있는데
네네.
이 사람들은 지금 만약에 아프다거나 이렇게 돼버리면 말도 쉽게 꺼낼 수가 없어요.
네. 아,
말도 쉽게 꺼낼 수가 없는 입장이고, 그냥 자국민들끼리, 뭐 태국 사람이면 태국 사람들끼리, 베트남 사람들이면 베트남 사람들끼리, 그냥 그렇게 뭐 서로 서로 도와달라, 이렇게 요청을 해가지고 지금 겨우겨우 버티고 있는 실정입니다.
네. 아, 그렇군요. 제가 화면 공유를 해서 아까 페이스북 주신 거를 한번 보여드리면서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설명을 좀 해주실 수 있나요?
네네네.
네, 잠시만 제가 화면 공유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페이스북 화면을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네, 노마스크님도 보이시나요?
네네. 이 사람이 지금 48세고요.
여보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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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태국어로 써 있는 건가요? 저 글씨 어디 나라 말인지도 모르겠네, 저는.
방송이 나오고 있는 건가? 여보세요?
예, 예, 예. 예, 설명해 주시면 됩니다. 네. 태국어인가요, 이게? 여보세요? 노마스크님?
제 목소리 들리나요?
예, 들립니다. 예. 제 화면 보이나요?
여보세요? 내가 이 마이크를 껐나? 잠깐만요. 제 목소리가 안 들리시는가? 잠깐만, 화면 공유 중단했다가 다시 해볼게요. 아닌데? 마이크 켜졌는데? 소리 들리세요? 종료? 소리 안 들리세요? 노마스크님?
목소리 들리세요, 목소리?
예, 소리 들려요. 제 목소리 들리나요? 소리 들리세요?
여보세요?
아, 잠깐만요. 나갔다 돌아와 보세요.
목소리가 안 들리는데?
나갔다가 링크로 다시, 예. 네, 지금 이게 뭐 웨이론상에 이제 소리가 잘 안 들려가지고, 예. 잠깐 나갔다가 다시 들어오실 겁니다. 예. 예. 지금 들리세요?
네, 목소리 들리시나요?
예, 들립니다. 예. 제 목소리 들리세요?
여보세요?
잠깐만요. 호스트 만들고 나갔다가 다시 카톡으로. 아, 소리 들리세요?
네네.
예, 그 접속이 잘 안 돼서 그러나 봐요. 예.
아,
예, 괜찮아요, 이제. 다시. 제가 아까 페이스북 화면 다시 공유해 볼게요.
예, 예.
예. 페이스북 화면이 이건데. 화면 보이시나요?
네네.
예. 페이스북. 이게 태국 글씨인가요? 소리 들리세요? 화면 공유를 하면 잘 안 돼요.
이거를 키면은 목소리가 안 들리는 것 같은데.
아, 그렇구나. 예. 잠깐만요. 지금은 괜찮아요? 다시 나갔다 와야 되겠다. 아, 이게 어려움이 있네. 예, 지금은 괜찮아요?
근데 저 페이스북을 키면은 소리가 안 나는 것 같네요.
아, 그러네요. 이거 저도 이건 안 해봤는데. 예, 그러네. 상황이 그러네. 그냥 얘기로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예, 방법이 없네.
네네.
예, 예.
어, 저분 같은 경우는 지금 48세고 저기다 페이스북에다 적어 놓은 게 예, 내 나이는 48세고 뭐 팔다리 저림, 그 다음에 뭐 마비 증상, 그리고 기운이 하나도 없고 의식을 잃어가지고 저렇게 병원에 입원하게 됐다.
예. 네, 네. 음,
그 지금 조금 금전적으로 어려운 상황이니까 좀 병원비 같은 거 도와달라 이렇게 글을 써놓은 거예요.
페이스북에.
예, 예.
음,
태국 애들은 그런 식으로 이제 서로 돕는 그런 문화가 있거든요.
음,
페이스북 같은 데로 공유를 해가지고.
음. 이런 분들이 지금 집계도 안 되겠네요. 사실 뉴스에 나오지 않는 거 보면.
쉽게도 안 되고 어중간하게 아프면 말도 못해요.
음, 불법, 아,
말도 못한다고요. 그 한국말을 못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아, 태국 사람들은.
예, 태국 사람들도 그렇고 베트남 사람들도 그렇고 말도 제대로 못하는데 과연 아픈 거를 백신 때문에 맞고 아픈 거를 어떻게 증명을 할 수 있냐, 이것도 큰 문제고.
아, 네.
그리고 또 그 다음으로는 이제 또 백신을 맞았어도 QR코드 같은 거를 사용하는 태국인들이 거의 없어요.
아,
그죠? 그러면은 백신 맞았다는 걸 어떻게 증명을 할 거며, 그 응급 상황이 발생 시에 어떻게 백신을 맞았는지 증명을 할 거며, 또 증명을 했다고 쳐도 이 사람들이 병원에 진료를 받기가 힘들다는 거죠.
네, 네, 네,
꽤, 아, 방금 보신 분처럼 그렇게 꽤 심각한 사람이 아니면은 그냥 어설프게 이렇게 조금 이도저도 아니게 부작용이 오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답이 없다는 거죠.
네, 네. 음,
오히려 병을 더 증가시키고 몸 상태가 더 안 좋아질 수 있는 상태에 놓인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을 거라는 제 생각이 듭니다. 그 환경상.
주변에서 그런 얘기를 많이 전해 들으셨어요? 아시는 분들 중에서.
저는 지금 제가 아는 제 주변 사람들, 태국 애들도 거의 많이 맞았는데,
네.
일단은 백신 맞고 뭐, 심각한 사람은 저 사람밖에 없긴 해요.
아, 일단 심각한 아는 사람 중에는.
네, 근데 어중간하게 뭐 미열이 있거나 조금 약간 저린다든가 그냥 생활할 만큼은 되지만 몸이 뭔가 이상한 걸 느껴지는 사람들은 말을 못 한다는 거죠.
네,
안 하기도 하거니와.
네, 네.
그런다고 해서 병원에 가서 그거 백신 때문이라고 한국 사람들도 증명하기 힘든데 말도 안 통하는 사람이 어떻게 증명이 되겠어요?
음, 근데 외국인들이 굉장히 이런 문제에 취약할 것 같기는 하네요. 그리고 뭐 이런 실제로 사례가 있어도 뉴스에서도 아직 이런 걸 접해보지 못했는데 제보를 주셔가지고, 네, 한번 지금,
그리고 일단은 한국에서는
네,
이제 시작이긴 하지만
네.
이게 제가 태국에서는 그래도 제보 받은 게 조금 있거든요. 태국 내 사망자들은 꽤 많거든요.
나 얼마 정도 되나요?
그러니까 뭐 수치를 계산해서 본 게 아니라 그러니까 태국 사람들이 친구들이 보내줘요.
네네.
어, 이 사람 누구 죽었다, 이 사람 누구 죽었다, 이 사람 누구 죽어, 어떻게 됐다.
아, 아,
그러니까 그런 거를 이제 저는 많이 보고, 그 뭐, 시노장가? 아, 뭐지? 그 시노팜인가?
아, 시노팜, 네. 중국 백신, 네, 네.
어, 예. 예, 그런 거 주로 맞아가지고 이제 문제가 생겼다느니 어떻게 됐다느니 이런 얘기를 많이 듣죠.
아, 그렇군요. 인도네시아 같은 경우에도 지금도 아스트라제네카하고 시노팜을 많이 맞는다고 하더라고요. 그, 예, 저도 요즘에 외국인들이 그 한국어 잘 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그 노래방 어플에서 만난 분하고 얘기를 해봤더니 지금도 아스트라제네카하고 시노팜을 맞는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근데 그런 분들도 자기네 나라 통계를 폐렴이나 독감 사망자 숫자를 확인을 해보거나 그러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극히 드물고, 그, 일단은 외국인들도 마찬가지.
네네.
외국도 저희 같은 이렇게 목소리를 내는 사람들이 거의 그냥 무시를 받는 상황은 똑같아요.
네. 네네. 그리고 그 노마스크님이 만든 영상을 봤었는데 그 폐렴 통계 자료를 보니까 그 폐렴 통계 자료가 계속 꾸준히 증가를 하다가 갑자기 2019년에 통계에서는 숫자가 조금 경미하게 줄었더라고요, 보니까.
예. 잠시만요. 다시 볼게요.
예, 예, 예. 2018년에 제일 많았었는데 폐렴 사망자가 23,280명이었는데 2019, 예,
그게 제가, 잠시만요. 이게 제가 통계청에서 직접 갖고 온 거거든요.
예, 예.
예, 한 2018년에 폐렴 말씀하시는 거죠?
예, 폐렴, 예,
예, 23,280명에서 한 100명 정도 줄었죠.
예. 아, 2019년에 갑자기 조금씩 경미하게, 예,
2019년에. 예, 꾸준히 늘다가 거의 꾸준히 한 2,000명에서 3,000명씩 늘다가 예, 19년에 이제 감소세로 꺾인 거죠.
네네네, 네네.
뭐 해마다 그 경향성은 다른 건데, 네, 네, 지금 이제 독감이나 폐렴에 대한 정확한 통계를 통계청 기준으로 잡고 있는 게 아니라서, 뭐 질병관리청이나 이런 데서도 막 그 언급하는 게 중구난방이더라고요.
그죠?
뭐가 진짜 통계인지 국민들이 모르게끔 뭐 얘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그 코로나라는 게 뭐 결핵 사망자보다 그 코로나 사망자가 그 절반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예.
그러니까 해마다 결핵으로 죽는 사람이 한 1,800명에서 2,200명 정도 되는데 2020년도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로 사망했다는 사람이 12월 31일까지 940명이었어요.
근데 그 통계를 제대로 믿을 수가 있냐 이 말이죠.
뭐 다른 거보다 이제 통계청 자료니까 질병관리청에서 940명이라고 발표는 했는데 뭐 기저질환 없는 사람은 뭐 14명 정도라고 작년 7월 달에 민원 내가지고 확인이 됐는데 뭐 그런
그러니까 지금 제가 예, 들은 얘기로는 교통사고 사망자도 코로나 검사 다 해가지고 코로나 사망자로 둔갑시키려고 한다는데 이거를 과연 어떻게 믿을 수가 있을지.
그 뭐 교통사고 사망자가 뭐 한 4, 5천 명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알, 알기로는 뭐 교통사고 사망자 발생한다고 해가지고 차 타지 마라 이런 얘기는 안 하잖아요.
네네. 네, 그렇죠.
네, 근데 지금 뭐 결핵 사망자보다 절반 수준밖에 안 되는 코로나 가지고 이 말도 안 되는 통제를 하고 있고, 그리고 저는 이게 근본적으로 도대체 이런 뭐 거리두기라든가 뭐 질병관리청의 정책을 어떤 자료를 근거로 해가지고 누가 만들었는지 그것도 밝히고 있지 않거든요. 그래야 뭐 책임을 지는 사람이 있을 텐데 뭐 WHO 핑계대고 그리고 뭐 주사 코로나 주사로 벌써 1,054명이나 사망했는데 이거에 대해서도 아무도 책임지는 사람도 없고 뭐 질병관리청장 물러가라고 뭐 얘기도 안 나오고 뭐 당연히 이런 엄청난 결과가 있었으면은 주요 언론에 나와야 되는데 그런 거를 지금 전혀 얘기를 안 하고 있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저는 또 이상한 게 제가 보건소에 직접 가가지고
네네.
그 식염수랑 그 백신 주사기랑 같이 있는 걸 봤다고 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제가 그 식염수가 들어가는 성분에 대해서 그 성분표를 봤어요.
네.
근데 식염수가 뭡니까? 그냥 아무것도 들어가지 않은 정제된 수가 식염수의 정의인데,
예, 소금만 조금 들어있는 거죠. 그러니까 염분만.
네.
예.
근데 거기서 보면은 뭐 유리 조각이 들어가고, 뭐 어떻게 돼가지고,
예.
노인이나 그 어린 사람들한테는 접종을 주의하라는 그런 멘트가 있어요.
아, 그거는 어디서 나오는 건가요?
그거는
네.
제가 그때 보건소에서 그 발견한 그 식염수가
네.
우선 이름이 뭐냐면
네. 지금 오늘은 이제 화면 공유가 안 돼서 그게 잘못하면 이게 저희가 뭐 음모론처럼 보일 수가 있거든요. 이게 보여주면서 얘기를 하면 괜찮은데 그 얘기는 한번 다음에 한번 기회 봐서 다시 하면 어떨까요? 지금 화면 공유가 안 되니까요. 예.
네네네.
네, 그렇게 하시고 이제 외국인들에 대해서 이런 문제가 있는데 여기에 좀 관심을 가져주시고 주변에서 좀 적극적으로 크베어덴큰 코리아 카페라든가 이런 데다가 제보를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게 시간, 예,
근데 사실상 이 외국인들 같은 경우는 도와줄 사람이 아무도 없고요.
네네,
그리고 제가 그 보건소에 같이 가가지고 제 두 눈으로 직접 본 거를 말씀드리면
네.
일단은 한국 사람들이 그 불법 체류자들 데리고 와가지고 백신은 다 맞추면서 정작 자기들은 안 맞아요.
아, 고용주, 네, 네네네.
자기들은 예약도 안 해요.
어,
이게 굉장히 큰 문제거든요. 월급 준다고 그냥 그렇게 뭐 조류독감 뭐 돼지들 죽이듯이 그렇게 죽이는 것밖에 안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 선택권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뭐 예.
예.
무조건 맞으라고 하면.
그게 그게 일단은 지금 우리 한국 사람들도 이제 점점 그렇게 돼가고 있는 실정이고 회사에서 맞으라고 하니까 이제 맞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거고.
네. 네네.
근데 이 한국 사람들은 그거에 대해서 어쨌거나 뭐 이렇게 백신 피해가 생겼다느니 뭐 이 회사는 접종을 강요한다느니 불평불만을 해서 소통이 가능하지만 이 외국 사람들은 뭐 조금이 경미하기나마 아파도 아무런
예.
보호도 못 받고 그냥 쉽게 말해서 개죽음이라는 거죠.
네네. 네. 저희가 이런 문제에 대해서 또 관심을 좀 가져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저희가 뭐 예정했던 방송이 아니라 가지고 약간 좀 중언부언하는 경향이 있는데 어쨌든 이런 문제가 있으니까 지금 백신 문제에, 코로나 백신 문제에 관심을 가지시는 분들은 한번 주변을 돌아봐 주시면은 좋겠습니다. 네. 노마스크님 마지막으로 한마디 정리 멘트 해주시고요. 마칠까 하는데요.
네네네.
네, 어떤 말 해주실 건가요?
어, 어, 일단 이 지금 방송 제목 자체가 뭐 외국인 관련이니까
네네.
어, 어쨌거나 외국인들 불법 체류자라고 해서 욕할 것도 없어요. 그 사람들을 쓰는 사람도 한국 사람들이고,
네네. 네네.
예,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그 사람들이 한국 와가지고 쉬운 일 하는 것도 아니고 한국 사람들이 제일 하기 싫어하는 그런 일들을 하는 사람들인데 어찌 됐건 뭐 그런 걸 다 떠나서 백신에 대해서 뭐 부작용에 대해서 같이 힘을 합쳐야 된다는 거는 우리 모두 다 관심을 가져줘야 할 문제인 것 같습니다.
네. 네네. 네. 네. 이렇게 소외된 분들한테 백신이 강요되지 않도록 백신은 본인 스스로가 원할 경우에만 자발적으로 선택할 수 있는 기본권을 보장을 해 주어야 한다는 것에 대해서 목소리를 높이고 함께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고요.
네네.
네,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준비해서 구체적인 자료를 보여드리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이상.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그리고 노마스크님 채널 이름이 뭐죠, 지금?
어떤 채널이요?
지금 유튜브 채널 아직 남아 있으시잖아요.
뭐 채널 있긴 있는데 중구난방 다 찢어놔가지고.
아, 네. 네, 그럼 링크로 남겨서 한번 보여주세요. 네네네. 네, 제가 커뮤니티에도 노마스크님 최근에 올리신 그 영상을 한번 올려놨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노마스크님 고맙습니다.
예.
네, 일단 방송 그렇게 나갔고요.
네네.
네네. 뭐, 이